이 말씀 붙들고 일어나세요. 젊은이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우리가 정말 절망에 있을 때, 우리가 좌절 속에 있을 때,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느냐? 실패 속에 있을 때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느냐? 예수님 말씀 붙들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하나도 없지만 주의 말씀 의지하여 우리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베드로의 고백. 그래서 주의 말씀 믿고 그물을 내렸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배에 한가득 차도록 물고기가 잡혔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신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환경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세요. 그 말씀 붙들고 꿈을 꾸세요. 그 말씀 붙들고 미래를 보세요. 내 형편은 이렇지만, 내 환경이 이렇지만, 내 집안은 이렇지만, 내 사업은 이렇지만, 나의 모습은 이렇지만, 예수님 말씀, 그 말씀 붙들고 일어나면 생명의 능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